배우 손예진이 러블리한 패션 센스를 선보였다. 지난 육 일 손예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근황 사진을 게재했다. 손예진은 흰 니트에 청바지를 매치해 청순함의 교과서다운 모습을 드러냈다. 손예진이 입은 scallop 코튼 레이스 top 니트는 브랜드 피사이 제품. 구멍이 숭숭 뚫린 크로셰 디자인이 feminine하고 청순한 연출을 뽐냈다. 가격은 이십육만 오천 원이다. 손예진은 지난 사 일 개막한 제이십팔 회 부천국제판타스틱영화제 비아이에프에이엔의 배우 특별전의 주인공으로 참여했다. 한국 영화의 현재를 이끄는 동시대 대표 배우를 선정해 배우 특별전을 진행해온 비아이에프에이엔 은도 보, 적, 손예진, One and Only 손예진 이라는 타이틀로 배우 기념 책자 발간 및 메가토크와 사진전 등으로 손예진의 이십삼 년 연기 세계를 집중 조명한다.